제501주년 종교개혁주일에 몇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 인류는 하나님의 약속된 시간표 속에서 구속사의 완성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역사는 미래를 비추는 안내서 역할을 하며 성경 말씀 속에서 확증되어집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좋으신 뜻대로 천지를 창조하셨으며 인류의 조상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꾀임에 빠져 인간들은 계속 타락하게 되고 결국 이 세상은 대홍수로서 심판받게 됩니다. 오직 노아의 가족만이 살아남아 인류를 이어갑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다 치우쳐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이 바벨탑을 쌓게 되고 그 벌로서 온 세상에 흩어지게 됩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큰 구원 계획 속에 이스라엘 지방이 아닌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할례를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100세에 얻은 독자 이삭을 각을 떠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믿음으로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 야곱, 요셉으로 이어지는 선택된 백성들은 애굽으로 내려가 430년을 살다가 모세를 통해 출애굽하게 되는데 이것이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방황하는 백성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율법을 주셨으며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내셨습니다. 택함받은 백성들은 다윗과 솔로몬의 통일왕국 시대를 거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하게 되고 앗수르와 바벨론의 정복당해 잡혀가게 됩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은 다시 로마 제국에 정복당하고 서서히 구원자 예수님의 길이 예비되게 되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우리 인류는 너무도 악해서 도저히 구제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죄 많은 우리 인생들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독생자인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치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죄로부터 해방받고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럼 그 하늘나라에 가기까지 이 땅에서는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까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은 종말을 향해 계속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말은 심판의 날이자 구원의 날이기도 합니다. 우선 말세가 다가옴을 알 수 있는 가장 알기 쉬운 징조들이 있습니다. 처처에 전쟁, 기근, 지진 등의 난리 소문이 난다는 것입니다. 또한 종교적으로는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 자칭 그리스도라 하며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 하고 세계 종교 통합운동 등 종교 혼합주의, 종교 다원주의가 나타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진리를 배척하고 희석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에 각종 이단들이 나타나 자신은 죽지 않고 영생불사한다거나 자칭 재림주 예수라며 많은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 현 기독교는 무기력하게 대응하며 신령한 예배 시간에 비성경적인 사도신경을 주문처럼 암송하고 있으며 불완전한 십일조 등 100% 지킬 수도 없는 율법을 강조하며 자신의 배만 불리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복음의 올바른 기치를 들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을 때 다시 등장하는 휴거, 전쟁, 지구 종말의 날짜 예언, UFO, 외계인, 666, 비트코인, 베리칩 등 성경을 잘못 해석한 무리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생 동안 단 몇 번의 환상과 예언은 가능할 수 있지만 일상적으로 계속해서 계시받고 예언하며 환상을 보고 천국과 지옥 장면을 절대화하여 말한다면 모두 가짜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종말 시대인 지금 우리의 사회상은 또 어떻습니까? 성경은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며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이 나타난다고 하며 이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엘서에 예언된 성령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줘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며 노인들은 꿈을 꾸고 청년들은 환상을 볼 것이라는 성령의 역사는 과거에도 있어 왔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 도도히 흐르는 성령의 물결에 동참할 수 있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신랑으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옳은 행실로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로 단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부모, 배우자, 자식들, 집, 차, 부동산, 재물, 감투, 직분, 명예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워야 합니다. 셋째, 십일조 등 율법이나 행위로 구원 얻고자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 찾아서 행해야 합니다. 넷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그것은 결코 많은 사람들이 쉬 찾는 넓은 길이 난 큰 문이 아닙니다. 길이 협착하고 좁은 문을 들어가는 힘든 일입니다.
지금은 노아의 홍수전과 유사한 시대입니다. 이제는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분명한 복음의 나팔을 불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담대히 나가야겠습니다.